안녕하세요, 디챌입니다. 11월도 거의 끝나가네요. 이번 달은 제가 광고에 연연하지 않고 한번 해보기로 했었죠. 이런 시도를 함으로써 목적을 가지고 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더 깊게 깨닫게 됐어요. 저는 매번 말하지만 이 스토어를 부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부업의 영역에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렇다면 부업의 영역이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첫째, 신경을 많이 쓰지 않는다. 둘째, 시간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. 셋째, 내 생활에 많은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. 저는 이번 달을 경험하고 제가 스토어를 이렇게 관리하고 있으니까 너무 삶의 질이 올라갔어요. 첫째, 저는 더 이상 광고와 경쟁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. 둘째, 더 이상 유입에 신경 쓰지 않고 매출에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. 그리고 셋째, 커버 가능한 주문량만 받습니다. 그리고 현금 흐름이 좋지 않은 것이 이 사업의 최대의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현금을 이렇게 관리합니다. 월급의 100%를 일단 저축을 하고 생활비나 카드로 결제해야 되는 부분은 모두 구매 대행의 수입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저는 삶의 질이 굉장히 좋아졌고 취미와 여가 시간, 못했던 꿈이라고 할까요? 취미생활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빅파워를 단 뒤로는 빠른 정산의 혜택이라는 걸 받았어요. 이것 때문에 자금 회전율 또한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. 빠른 정산이란 무엇이냐? 구매 확정이 아니라 저희가 송장을 등록하고 그 송장에 집화만 되면은 바로 정산이 되는 시스템이더라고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스마트 스토어는 빅파워를 단 이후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아무것도 아닌 저도 했습니다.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오세요. 제가 모든 걸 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